삼십 초에 다시 쓸 수 있어.
묻어버렸군.
잡았쥬.
화살이다.
잡았어? 오, 아빠 에이피면 괜찮을지도?
재장전 중. 방어 개시.
가득 채우라고.
화살 집중한다. 재장전 중.
채워보실까?
잠깐만. 이거 다 죽어다가
치료 못 A 지점 적 다수 발견.
재장전 중.
좀 주워 먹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날 날린다. 실명 성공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클럽.
아, B 할게, B 할게.
응.
아, 또 A 같은데?
충격 화살.
어, 킬했어!
잠재웠다.
오, 오.
뭐지? 어, 어쨌든 했다.
시야 확보 중.
저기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다.
어!
아군이 한 명 남았.
야! 야, 저거 어떻게 맞췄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앞쪽 정찰 중.
해체.
장난 끝이야.
야, 굶겼다, 굶겼다.
넌 죽었어.
들어가, 시간, 시간 없어.
우와!
재장전 중.
뭐 뒤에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해체, 해체.
재촉하지 마.
난 도망가 있어야겠다. 어? 이쪽에. 오!
그게 정말
우와! 화면 봐.
와, 헤드 딱 맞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제발!
시야 확보 중.
어!
보내버렸지.
에, 바이퍼,
발견했다.
바이퍼 있음.
와, 이거 뒤에 다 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.
됐다, 됐다!
궁극기 준비 완료.
잡았어, 잡았어. 아, 내가 한 번에 두 명 잡았어. 다 이쪽 보고 있어, 다 이쪽. 다 이쪽 보고 있어.
끝나.
네, 출동. 실명 성공. 처치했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 여기 회복 중이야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지점 적 다수.
네, 출동.
어메!
실명 성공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 나왔다, 한 명.
준비 완료. 모두 색칠하자. 하나 발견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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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해체, 해체.
너 궁, 너 궁 있어?
아니, 없, 없어, 없어.
네가 해, 네가.
고마워.
아니, 그럼 한 칸 남았어. 아니, 두 칸 남았어.
넌 실패했어.
성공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냈네.
지역시야 확보.
어? 어? 왜 이쪽으로 오니?
이야, 화살 잘 쏘는데.
아빠, 어? <laughs> 내가, 내가 예상했던 게 아닌데?
스파이크가 B 이게 내 세상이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조용히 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아, 잡아, 잡아.
너 궁 차, 해야 돼? 아니, 아빠가 할게.
어디 감히.
죽으면 안 돼. 네.
여기 스파이크다.
스파이크 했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지역시야 확보.
여기 스파이크 있다.
여기야.
어. 아빠, 여기, 여기 숨어있다.
여기야.
어디?
여기야.
여기, 여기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거기 있어? 거기 있어? 쏘고 있어.
여기야.
지량전. 컷!
더 이상 적수는 없다. 시야 확보 중.
하나 끝냈어.
어, 뭐야.
총 발견.
깜짝 놀랐네.
장전한다.
어우.
여기 총이다.
가득 채우라. 총 발견.
빵빵 쳤잖아.
사격 차단.
뭐야.
여기야.
응. 잡아.
재장전 중.
나와. 온다.
잡아, 잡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레이나, 레이나.
아, 늦었다. 아이. 아, 너무 빨리 했다.
목표 위치는
어. 아, 이거, 아빠, 이거 딱 위에다가, 이거 딱 위에다가 이거 하려고 했는데.
앞쪽을 정찰한다.
B에서 적 발견.
적 사살.
죽어.
늑대가 당했다.
드론 출격.
아, 야, 야.
여기요.
여기야.
그만.
여기야.
총 발견.
안 뛰어? 안 뛰어. 오! 야, 이거 진짜 위험하다.
지하 확보 중.
화살, 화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사냥 시간 안 보일 거야. A 지점 다수 좋아, 걸렸군.
적 약화.
하나 처치.
아. 야, 저걸 맞춘다고, 피닉스?
수비팀 승리.
와.